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이름이 바뀐 상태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원래 이름은 제덕장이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. 제 이름이 바뀌고 나서에는 이제 잘 활동할 거라고 저를 믿습니다. 이름은 쥬니어즈TV로 바뀌었고 오늘은 이 fidget spinner를 지금 리뷰해 보겠습니다. 아, 내 다리! 일단 돌아가는 살짝만 돌렸는데 많이 부드럽게 돌아갑니다. 많이 부드럽고요. 약하게 못 돌리면은 50초, 길게 돌리면은 1분 20초입니다. 1분 20초 넘고 2분은 정도 됩니다. 아무튼 이거 가격은 원래 15,000원인데 세일 50% 세일해서 7,500원으로 샀습니다. 저희 동네에 재개발을 해서 추천하는 그런 fidget spinner입니다. 다음에 또 fidget spinner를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.